그림과 같이 함수 fx, 요 무리함수죠. 얘랑 역함수에 대해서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곡선과 P에서 만나고 역함수랑 Q에서 만난대요. 그때 삼각형 OPQ의 외접원 넓이가 얘일 때 여기의 y좌표를 구하는 과정이래요. 그럼 일단 요거 그리고 요거 일단 연결하고, 그리고 역함수라고 나왔으니까 y는 x도 한번 그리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과정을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볼게요. 점 P의 y좌표를 A라 그러래요. 그러니까 요 P의 y좌표를 A라고 하면은 x좌표를 구할 수 있죠. 여기다 A 넣으면 되잖아, y 자리에. 그럼 양변 제곱하면 a제곱은 x-2라서 x는 a제곱 더하기죠. A제곱 플러스 2. 그래서 가는 a제곱 플러스 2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역함수는 여기에 대칭이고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서로 직교 지금 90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삼각형 O, P, Q 얘의 외접원의 중심은 여기 위에 있겠죠. 이렇게 맞나요? 왜냐면 삼각형 두 개가 대칭이니까 지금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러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y는 x 위에 여기라고 할게요. 여기에 어떤 x좌표랑 y좌표가 있는데 걔가 외접원의 중심이래요. 그런데 힌트를 줬죠. 외접원의 넓이가 얘래요. 외접원의 넓이는 원넓이가 파이 r제곱이니까 r제곱이 2분의 25고 그럼 r은 루트 2분의 5란 말이잖아요. 지금 됐나요? 그럼 반지름 길이가 루트 2분의 5고 얘는 2분의 5 루트 2니까 여기에서 요까지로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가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이고 지금 여기도 반지름인데 제일 쉬운 게 지금 얘잖아요. 원점이랑 연결한 거. 그럼 이 길이가 얘니까 얘는 y는 x 여기 수선의 발 90 때리면 1대 1대 루트 2. 그럼 루트 2 나누면 2분의 5죠. 그래서 여기 좌표가 2분의 5, 여기도 2분의 5. 원의 중심 좌표가 2분의 5, 2분의 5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점 C의 좌표는 나 2분의 5, 여기 2분의 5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나서 CP 얘랑 CO 이 길이 같으니까 이 A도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그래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하면 되겠죠. 그럼 요거 거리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루트 씌운 거니까 결국 반지름의 제곱이잖아요. 그게 결국 얘죠. 그래서 2분의 25는 요거 x값 차이 제곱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y값 차이 제곱 a 빼기 2분의 5의 제곱이라는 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고, 그럼 얘는 2분의 25는 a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분의 1 a제곱 빼기 5a 더하기 4분의 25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됐나요? 그럼 이거 이항하면은 요거 요거 사라지고 a 4제곱 빼기 5a 이렇게 남고, 그 다음 요거 계산하면 4분의 26, 약분하면 2분의 13이잖아요. 그럼 얘가 넘어오면 2분의 12 빼기 빼기 6이죠. 그래서 빼기 6은 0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a 자리 얼마? 2 넣으면 되죠. 근데 2 넣으면 a-2에 a 세제곱 3창 없으니까 2a 제곱 더하기 4a 플러스 3은 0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a가 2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얘도 인수분해하면 여기 빼기 1 넣으면 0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a-2, a 더하기 1, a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3은 0 이렇게 나오는 건데 a가 양수죠. Y좌표 양수니까 얘도 0이 될 수 없고 얘도 0이 될 수 없네요. 양수 양수니까. 그래서 a가 어쨌든 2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2, y좌표도 2, 가에 알맞는 식이 a제곱 더하기 2잖아요. 거기에다가 n을 넣어요. n은 다에 알맞는 수죠. 다에 알맞는 수 2잖아요. 그럼 여기다 2를 넣으면 아, 요 값은 6이고 m의 값은 얘죠. 나에 알맞는 수. 그래서 2분의 5, 2분의 더하면은 17. 정답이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